안녕하세요. 올리브입니다. 발음 기호 자음편 이제 다 마쳤고요. 자음 소리에 해당하는 발음 기호들 중에 헷갈리는 발음들이 있어요. 그 발음들 같이 또 차이점을 배우고 비교하여서 발음 연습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파닉스 강의를 올리고 있는데요. 파닉스 규칙을 배워서 영어를 읽으시잖아요. 그런데 영어 단어들은 파닉스 규칙에 해당하지 않은 단어들이 정말 많아요. 그래서 파닉스를 다 마치시는 분들 또는 영어를 이제 파닉스로 안 배우셨더라도 아는 단어들만 읽고 새로운 단어들을 보면 어떻게 읽는지 모르시는 분들은 발음 기호를 꼭 배우셔서요. 네, 이렇게 보면 발음 기호에 해당하는 소리들을 하나하나 배우시면 단어 사전 찾으시면 기호만 보고 그 발음을 알 수 있어요. 발음 기호까지 배우시면 영어 공부에 있어서는요, 이제 독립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저도 이제 단어들을, 아는 단어들은 이미 발음을 알지만 새로운 단어를 보면 아, 이거 어떻게 읽는 거지? 하고 좀 당황하고 했었는데요. 발음 기호 소리를 다 배우고 나서는 그런 거에 대한 이제 새로운 단어에 대한 두려움이나 이제 어려운 점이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꼭 발음 기호 소리도 배우셔서 영어 공부 이제 독립하셔서 혼자 꾸준히 이제 차곡차곡 실력만 쌓아가시면 되거든요. 그렇게 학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자음 소리 중에 조금 발음을 헷갈리실 수 있는 발음 기호 두 가지 차이점 배우고 발음 기호 들어있는 단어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여기 발음 기호는요, 알파벳 P 모양에 해당하는 발음 기호고요. 옆에는 F의 알파벳 F 모양에 해당하는 발음 기호예요. 두 개 다 한글로 표기하자면 피읍에 해당하지만 발음 소리하는 모양은, 입 모양은 달라요. 저 여기 P는요, 입술을 꼭 붙여서 P 하지만 F 발음 기호는요, 윗니를 아랫입술에 예, 지그시 누르고 바람을 밖으로 약간 힘들여 밀어내듯이 하고 바람을 내보내요. 쉽게 구분하실 수 있는 방법은요, 이 발음 기호 모양을 보시면 동그랗게 막혀 있는 부분이죠. 예, 막혔습니다. 그러면 입술을 딱 붙여서 막으세요. 막아서 프.
반대로 F 발음 기호는요. 이렇게 보시면 사방이 뚫렸어요. 막힌 부분이 전혀 없지요. 그러면 토끼 이빨 하시고 윗니 아랫입술에 네, 편한 곳에 대시면 돼요. 너무 바깥쪽까지 입술 다 물 필요 없으시고요. 꼭 중간도 아니고 약간 저 같은 경우는 이게 입 모양들이 다 이제 입술 모양이 다르잖아요. 편안하게 아래로 윗니를 예, 내리거나 이제 아랫입술을 대었을 때에 편안하게 닿는 부분에 대고 바람 내보내면 됩니다. 그래야 발음을 더 편안하게 자연스럽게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그렇게 되시고 하고 바람이 나가는 소리예요. 네, 구분하는 방법 아시겠지요? 동그랗게 여기는 꽉 막혀 있으니까 입술 붙여서 막아요. 프, 바람이 폭 터지시듯이 프 하시고 F 모양 발음 기호는 윗니 이제 아랫입술에 지그시 이제 눌러요. 약간 눌러야 발음, 바람이 힘들게 좀 밀어나가서 하는 소리 자연스럽게 원어민 발음 비슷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프와 발음 기호 들어가 있는 단어들 같이 구분해서 읽어보도록 할게요. 네, 여기 보시면 이제 단어들이 있지요. 앞에 다 이제 프 하는 소리로 시작되는 발음 단어들이고요. 옆에는 다 네, 토끼 이빨에서 바람 나가는 소리에 해당하는 발음 기호로 시작하는 단어들이에요. 시작만 소리가 다르고 뒤에는 다 똑같습니다. 그러면 단어 발음 비교해서 두 번씩 따라서 읽어보고요. 뜻 알려드릴게요. 그럼 두 번씩 따라서 해보세요. 시작해 보겠습니다. Pen, fin. 네, p, f 소리 다르게 내야 하겠죠? 그럼 한 번 더 해볼게요. Pen, fin. 네, 각각 뜻은 핀, 옷을 고정할 때 쓰는 핀이고요. 여기는 이제 물고기의 그 지느러미라는 단어입니다. 다음 단어는요. 네, 같이 해볼게요. Pan, fan. 네, 막혔으니까 입술 꼭 붙여서 pan 하고 여기는 뻥 뚫렸으니까 얘 토끼 이빨 F 발음이에요. Fan 하고 합니다. 각각 뜻은 냄비이고요. pan은 그 다음 fan 이거는 부채 또는 선풍기입니다. 다음 단어요. 네, 꽉 막혔으니까 입술 붙이고 peg, fig. 한 번 더요. Peg, fig. 네, pig 돼, 돼지죠. 동물 돼지. 다음 fig는요. 열매 중에 무화과라는 열매입니다. 더 단어들 같이 발음해 볼게요. 두 번씩이요. Pet, fit, pet, fit. 네. 뜻은 pit, 네, 구덩이라는 뜻이고 fit는요, 옷과 같은 것이 잘 맞다 이런 뜻이에요. 다음은 pull, full, pull, full. 네, o 하고 끝나는 단어 첫 번째 거는 당기다. 다음은 full, 배가 부른 또는 이렇게 꽉 찬 이런 뜻이에요. 다음은 네, 입술 꼭 붙여서요. 막아야겠죠? Pine. 토끼 이빨 하고요. Fine. 한 번 더요. Pine. Fine. 네, 잘하셨습니다. 이제 p, f 뒤에 맨 끝소리로 끝나는 단어들 같이 또 읽어볼게요. 두 번씩 해보겠습니다. Up, off. 네, 이게 f 하고 바람 소리여서 소리가 잘 크게 들리셨는지 모르겠어요. 네, 토끼 이빨하고 off 하면 돼요. 네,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Up, off. 뜻은 medical, 이게 medical operation이에요. 그 의학, 그 수술하는 거 있죠? 네, 요거는 이제 수술 operation의 이제 줄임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op 이렇게 쓰고요. 다음은 off, O F F인 단어 있죠? 어디 어디에서 떨어져 이런 뜻인 off요. 예, get off 할 때 그 off요. 다음 또 두 번씩 같이 또 해볼게요. Beep, beef, beep, beef. 네, 여기가 이제 p 하고 끝났고 f 하고 끝납니다. Beep는요, 자동차 그 빵빵하는 빵빵 소리요. 빵 소리. Beef는요, 소고기입니다. 다음은 wipe, wife, 한 번 더 같이 해볼게요. Wipe, wife. P 하면서 바람이 푹, 예, 입술 붙였다가 푹 터지게 하시고 토끼발 해서 하고 마무리하는 끝소리 같이 해봤습니다. 이번에는 또 p 하고 f 들어있는 단어들이 있는데요. 같이 여기 p 소리 들어간 단어 더 같이 발음 연습해 볼게요. 두 번 같이 따라서 해보겠습니다. Spill, spill. 뜻은 이제 엎지르다 라는 뜻이에요. 여기서 S하고 P, P가 원래 P 소리잖아요. P. 그런데 sp, spill. 쌍비읍 소리로 된 소리가 들리지요. 이거는 S가 S 하면서 S, S 이렇게 센 소리예요. 그래서 S 다음에 가 바로 P를 연결하려면 sp, sp 이렇게 p 하고 된 소리로 자연스럽게 나요. 그래서 spill, spill 이렇게 발음하지 않고요. Spill, spill 하고 발음합니다. 이런 예외도 있어요. 그냥 다 spill 이렇게 발음하면 안 돼요. 이제 이거 같은 경우는요. S, P, sp 하는 파닉스에서 이런 걸 또 좀 다루거든요. 아직 그런데 파닉스 진도가 이 sp 하는 순서가 아직 아니어서 나중에 여기 또 발음 배울 때요. 그때 또 필요하신 분들은 또 강의를 또 시청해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 역시요. 네, P가 P 소리가 아니고 또 P 하는 소리로 나는 단어예요. 두 번 같이 또 해볼게요. Apple, apple. 네, 여기 역시 P지만 P가 P 하지 않고 P 하는 소리 나죠. 된 소리요. 왜냐면 앞에 있는 에 하는 소리가요. 입을 크게 벌려서 에 하거든요. 그래서 그 다음에 apple 이렇게 app, app 이렇게 쌍비읍 소리로 또 자연스럽게 넘어가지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apple 하지 않고요. Apple, apple 이렇게 발음합니다. 네, 사과라는 뜻이죠. 그리고 마지막에 여기도 프, 프 두 개 들어있죠. 발음 기호예요. 예, 강세는 이제 요게 강세 표시예요. 앞에를 강하게 읽으세요 라는 표시예요. 발음 기호를 지금 하나하나 소리를 배우시지만요. 여기 이제 강세 어디를 강하게 읽어야 하는지 요것도 나중에 제가 이제 자음, 모음 다 끝나고요. 그리고 단어로 읽으면서 연습할 때 여긴 다 이제 설명은 드릴 건데요. 요게 이제 강하게 읽어야 되는 부분을 표시해 놓은 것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점 기준으로 나누어서 이게 첫 번째 음절, 두 번째 음절이에요. 요게 앞에 있으니까 앞에를 강하게 읽어요. 어떻게 읽냐면 paper, paper 이렇게 발음합니다. 종이라는 뜻이잖아요. 이게 뒤로 강세를 하게 되면 paper, paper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요게 강세가 앞에 있기 때문에 paper, paper 예, 앞에만 강하게 읽고 뒤는 약하게 발음하면 돼요. 여기 역시 P가 p 소리로 안 나고 paper이 아니고 paper, paper. 약간 여기도 또 역시나 쌍비읍 소리로 된 소리로 들리죠. 예, 그렇게 발음합니다. 영어는 파닉스 규칙도 규칙대로 안 되는 예외들이 또 많고요. 이렇게 발음 기호 소리도 다 배우시더라도 원어민들이 발음하는 그 발음 소리를 또 따로 배우시지 않으면 이 발음 기호만 읽어서는 저희가 만약에 P를 P 소리로 배웠잖아요. 그러면 spill, apple, paper 예, 이렇게 발음하게 되겠죠. 이제 그렇지 않고 된소리가 나는 것들은 원어민들의 발음을 또 따로 꼭 배우셔야 그 소리를 소리로 발음을 할 수 있고 내가 그 발음을 하는 소리를 원어민들이 말할 때 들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꼭 이런 예외인 발음들도 꼭 아시고 영어를 배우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프도 뿌 하는 소리로 나는 경우도 이렇게 있어요. 프와 프 소리 같이 또 이제 차이점 보고 단어 속에 발음 기호 같이 또 읽어봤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내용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올리브만큼 발음 기호 읽을 수 있을 때까지 파이팅 하세요. Thank you for watching. Have a great day.